아, 근데 카지한테 근데 지원 요청할 것 같은데.
그치.
가, 가볼래, 다시 한번 그러면?
야, 잠깐만, 나, 나, 나 소랑 통화 좀 하고 올게.
그러면?
야, 잠깐만, 나, 나, 나 소랑 통화 좀 하고 올게. 자, 이제 여기서 이제 범이한테만 전화를 겁니다. 이제 범이가 이제 전화를 받으면 된대. 범아, 빨리, 빨리, 범아, 빨리 전화 받아, 빨리! 빨리, 범아, 범아, 빨리 전화 받으라고, 씨. 아, 제발, 범아, 빨리, 진짜, 벌리. 아, 범아, 진짜. 아, 진짜, 범아. 범아, 빨리 전화 받아, 제발. 범아, 범아, 제발, 범아, 범아, 빨리. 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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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빨리 전화 받아. 범아, 빨리 전화 받으라고. 하, 범이 전화 안 받네. 야, 소 전화 안 받는다.
안 받지 당연히. 지금 계속 문 작업하니까.
아이, 진짜.
님들, 별풍선 쏘면 좋죠. <laughs>
야, 범아, 범아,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응.
아씨, 끝까지 문 작업하는데? 대기라도 해봐.
이코요.
어?
카시 형한테 더 나왔는데, 우리?
그래? 그래, 받으러 가보자.
어?
범아, 범아.
아니야, 형, 진짜 노이득이야.
아, 진짜 지금 배신은 좀 아니야?
아니, 왜냐면은 저기, 저기 다 있고, 여기도 다 있는데, 여기서 한타를 한다는 거는 좀 너무한 무리수인 것 같아.
알았어, 알았어.
우리 지금 인원이 딸려. 내가 왜냐면 내가 저길 봤단 말이야.
아, 너의 오더력을 한번 믿어볼게.
아니, 내가 왜, 왜 여기랑 지금 협상을 하냐면 내가 저기를 봤어.
어.
내가 저기 가자 했잖아.
응.
저기 지금 완전 무적이야.
왜?
지금 공격해도 그 보호막 있지.
응.
그때 맞고,
저쪽, 저쪽 뭐 하는 건물인데?
저쪽 그 보호막 있는 건물이잖아. 어, 입막하는 건물이야. 형 들어가면 죽을 거야. 한 번, 한 번만 들어가 봐.
어디, 어딘데? 여기?
어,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는 거, 여기. 여기, 여기. 이 들어가는 길 있잖아.
아, 여기야? 이게 건물이야?
어, 어, 들어가 봐.
텔레포트 돼 있는 거야?
들어가 볼 수, 들어가면 알 거야.
아, 안 들어갈래. 야, 한번 들어가 볼까? 야, 이제 피 안 차지?
어, 못 찾지. 나 그래서 피 이렇게 했잖아.
아, 그럼 안 갈래. 이렇게 안 갈래.
이코 형한테 꼬드겨서 저쪽 한번 들어가라고 하자.
저쪽은 그러면은 그럴래?
그러자. 그게 이득이지.
야, 한번 쫄라보자. 어차피 어, 한번 쫄라보자.
어, 쫄라보자.
그냥 저쪽 한번 들어. 야, 저쪽 한번 공격하자고. 어차피 소 아직도 그거 하고, 하고 있지 않을까?
어, 한 명이 막 하고 있고.
야, 소 아직도 이거 하고 이지랄하고 있어.
범님, 김물님 통화 받아보세요.
이 새끼 진짜 끼, 끼, 끼지도 않.
야, 우리 통화 받으러 가자.
어?
통화. 예.
이코요.
어?
카시 형한테 전화 왔는데 우리?
그래? 그래, 받으러 가보자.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솔직히 우리 진짜 너무하거든?
너무한다 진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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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요?
아 진짜 됐어.
아니, 야, 로어 제비는 가만히 있는데, 아, 그니까 걔네들 숨어 있나봐.
안 할래. 끊어 끊어 끊어.
어.
나머지 애들이 다 우리 공격하거든?
진짜?
너희 포함해서, 진짜로?
아 끊어 끊어 끊어. 아 빈정상했어. 끊어.
야, 그게 아니라, 들어봐봐.
진짜로 우리 계속 도망, 시작부터 도망쳤거든?
들어봐봐. 그게 아니라, 우리가 팀이 돼 있는 상태에서 니, 니네가 보였을 뿐이야.
뭐야, 그럼 왜 전화했어?
아니, 그니까 왜 우리 죽일래? 아, 애초에 너희가 우리를 죽일래 했다며.
어, 원래, 어, 우리는, 우리는 원래 너네 잡으려 했지.
그니까 왜?
우리 다고 나 너 다 노리는 거 아니야.
야, 그니까, 봐봐. 야, 말 들어봐. 야, 만두 그린 스포도 우리를 잡으려고, 평범 김블러드도 우리를 죽이려고, 너희까지 우리를 죽이려면 우리는 어디서 살아야 되지?
아, 잠깐만, 마음이 흔들린다.
아, 나 진짜 우리 계속 도망, 우리 진짜 이십오 분 동안 도망자 신세였다니까?
그러니까 한 번도 못 당했어.
야, 일단 그럼 들어와. 우리 정보를 알려줄게. 일단 니네 말대로 로어 제비랑 만두 그린이랑 스포는 팀이 맞아. 다섯 명이잖아.
어.
근데 얘 들어봐봐.
그래, 걔네가 우리를 공격했다고!
일단 저기 범, 범님, 김불님 통화 받아보세요. 들어봐. 저 쟤네 통화 걸어봐.
아니, 이렇게 동명 안 돼.
통화 걸어봐. 통화 통화를 걸어.
이렇게 동명하면 안 되잖아.
어?
이렇게 두 명이라며. 두 팀만 된다며.
들어봐봐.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잠만. 아니지. 이건 동 동맹이 아니지. 이건 아닌가? 동맹인가?
동맹이지.
이미 너?
여보세요?
진짜
저기요.
예.
정말 심하다, 진짜. 너희들한테 진짜.
그러니까 그쪽을 그쪽을 일단 들어보세요.
아, 동맹 같은 거 상관 필요 없으니까 그냥 한 번만 살려줘. 우리 이십오 분 동안 도망만 쳤다고.
야, 지금 소 아직도 이러고 있는 거야?
어!
정신 나갔냐?
아, 그럼
그러면 좀 동맹 좀 풀어주시든가.
아니, 야, 우리 다 전부 다한테 다 벌받고 있다고.
그럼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할게요. 동맹은 아닌데, 동맹은 아닌데 협상을 합시다.
쌍무적 조건.
쌍무적 조건을 겁시다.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상태가 소시를 잡는 건 맞는데 제일 거슬리는 게 있다는 만두 그린 로어 제비 스포예요. 그 팀이 지금 현재
그 걔네를 죽이러 가! 손 버리고!
그 오른쪽에 지금 애들이 대기를 타고 있어요. 다섯 명이 전 단, 단체로.
그럴 수가 없지. 야, 여기 지금 우리 훌륭한 먹잇감을 두고 왜 저기를 잡으러 가, 힘들게.
아, 진짜. 이...
아, 그럼 이렇게 하자, 형.
그러니까 이런
우리 한번 세계전쟁 한번 하자.
저쪽이랑 한번 싸울래? 그럼 우리랑 같이?
어, 저쪽, 아, 우리 다 뭉치고 저쪽이랑 한번 싸우자.
거기 어딘데? 일단 거기, 거기 어딘지 알려줘.
야, 그러면은 야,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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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할게.
소 있는 있네.
소 안 때릴게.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나 나랑 소랑 이미 너희가 공격할 때부터 우린.
소 안 때릴게.
그러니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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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소
봐봐 봐봐.
개리,
안 때릴게, 안 때리잖아.
아, 나, 나, 나,
아, 중력권, 중력권,
소 안 때리잖아.
평화의 중력권, 평화의 중력권, 평화의
중력권, 중력권.
평화의 중요권, 평화의 중요권.
중력권.
평화의 중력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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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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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잘 들어봐. 아니,
일로
아까부터 평화의
들어봐봐.
오라고.
중력권이래, 씨.
악수, 악수.
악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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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수,
박수, 박수.
<laughs> 아,
악수, 악수.
아까부터 평화의 중력권이야.
진짜, 이제야 살맛 난다, 진짜. <laughs> 예?
소님. 일단 우리, 일단 평화 조약 맺은 거 맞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잘 들어. 일단 일단
하신 거 무시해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나도 지금 글로 가는 중인데 거기가 어딘지 몰라, 내가 애초에.
들어봐봐, 들어봐봐. 들어봐봐. 아니, 근데 니네가 이걸 들어야 돼.
도시로 와, 도시.
지금 저쪽에 일단 따지고 <coughs> 따지고 보면은 스포까지 세 팀이야. 근데 스포팀, 근데 스포가 한 명이니까 세 팀이 아니고 다, 총 다섯 명이잖아. 그래서 혹시나 이 동맹이 이 동맹이 세 명 동맹이 될 수 있어, 잘못하면.
어, 이게 아니야.
그래서 정말 정말 최악의 조건에선 갑자기 저 안에서 우리 세 명의 팀이 싸울, 싸울 수도 있어.
어, 괜찮아, 괜찮아. 나 지금에 안 죽으면 돼, 지금. <laughs>
난, 난 진짜 한 오 분만이라도 편하게 다니고 싶어.
나도야.
우리 진짜 너무 쫓기고 쫓겨가지고 힘이 없어, 이제.
아, 내 방송, 아, 매니저도 아닌데.
일단 일단 들어봐봐. 애들은 여기 안에 그 디지털 공간 기억나지? 거기서 지금 대기 타고 있어.
어어어어어.
저 안에 다 있어.
다섯 명 전부 다 저기 다 있어.
나 지금 거기거든.
니네 별풍,
나 거기 이마트 같은 데거든.
니네 별,
버마, 근데 너 버마 어디 갔니?
어, 나 실수로 들어가졌어, 이 건물. 어, 됐다.
어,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그러니까 지금
중력권 들고 가면 되죠? 오.
지금 애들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거,
별, 별,
내가 왜 피스톨, 왜, 왜 그거 들었어?
자, 일단 평화의 중력권 듭시다, 여러분. 에스엔디 들지 말고.
별, 별, 별풍 좀 주세요, 님들.
어.
평화의 중력권.
야, 일단, 일단 애들이 저기서 동맹을 볼 수 있으니까.
여기 여기 있어, 여기.
나랑 손에 일단 뒤에 있을게, 일단은.
야, 칼 왔다.
그냥 중력권 들고.
여기?
일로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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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면 중력권 들고 있을게. 동맹으로 볼 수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봤자 우리 총 쏴도 거기 네 명이야.
우리 총을 맞아. 어쩔 수가 없어. 우리 바람에 몸, 몸바람에 구멍이 뚫려. 어쩔 수 없어.
그래, 우리는, 야, 우리는 거기서 네 명이서 쏘면 우리는 그냥, 어, 산산조각 나요.
우리 그냥 죽어.
야, 그러면은 니네 어떡할 건데?
달라고, 진짜.
우리가 괜히 소를 살려준 이유가 없잖아.
야, 니네 혹시 적벽대전이라 본 적 있냐?
아, 뭐야, 뭐, 걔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적벽대전 본 적 있냐? 그니까 조조를 죽이기 위해서
처음에 활로 둘러싸고 싶은데?
아니, 아니, 일단 진정해봐. 형,
어?
어?
이거 한번 들어가봐. 들어가보면 일단 바로 맞진 않아. 나 판단 한번 해봐. 내가 지금 본 게 세 명이거든?
그러니까 들어봐.
저랑 동맹 먹으실 분?
들어봐. 적벽대전이라고 있거든?
어.
근데 조조를 죽이기 위해서 유비랑 손권이랑 손을 잡, 아니, 송견, 송견?
뭐야.
송권?
송건, 송건.
손권이랑 손을 잡는데, 근데 걔네가 적벽대전 이후에 걔네 둘이 싸워. 유비랑 손권이랑. 근데 니네가 그 손권이야.
그러니까 지금 이분들은 삼국지를 안 봐서 모르겠지만 야, 한번 들어가봐요, 님이.
야, 그러면은 들어가봐.
일단 내가 갔다 올게.
하고 와봐요.
갔다 올게.
형 갔다 오면
갔다 와봐.
다시 인으로인데?
조조들!
있어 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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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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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와.
왜 왜 왜 저는 뭔데?
어떻길래 그래?
왜 왜 있어?
야! 야 잠시만요 아저씨. 그, 그 디지털 벽을 해놓고 하면 어떻게 들어가요?
조용히 하세요. 총알은 들어올 수 있어요.
아니 들어갈 수가 없어.
디지털 벽이
야, 그 디지털 도어 못 열어.
디지털 도어를 디지, 디지털 도어를 밖에서 못 내잖아. 안에서만 쓸 수 있잖아.
님도 디지털 으라.
디지털 디지털
디지털.
뭘 디지털?
어휴 한심.
네가 말해서. 네가 말해서 그거.
근데 근데 진짜 디지털 도어 그걸 계속 그러고 있으면은 이제 들어 들어갈 수가 없잖아.
음, 그래.
아, 나 진짜 무서워서 못하겠다 진짜. 니나는 뭐
솔직히 하모니카 부는 것 봐.
어?
하모니카 부는 것 봐.
누가?
스포 스포.
아 이거 근데 근데 쟤네를 어떻게 뚫냐고 지금 그게
아니 로우 형은 어디 있어 그러면 제비야?
몰라. 아니 로우 형하고 제비는 당연히 그 건물에 있겠지.
아 저 안에 같이 있겠지.
그치.
아 맞네, 로우랑 제니가 있네.
그 사람들은 로우님하고 제비님이 떨어져 있는 줄 안대요. 아.
어, 우린 떨어진 적 없는디?
응, 떨어진 적 없는데 우리.
어, 근데 지금 형 엄청 못생겼거든? 내 봐봐.
네.
됐다.
아. 이 새끼 내 천, 천진반 만들었네. 이거 어, 없애라 이거. 됐다.
음.
안 오네 애들 근데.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아 씨발, 아 체력. 니가 때렸지 씨발.
그래서 내가 체력 좋은데 형이 지우라며요.
나 오백 오백. 정말 내가 맞고 체력 단 줄도 몰랐다. <clears throat> 가이코 김블 소실 잡으러 간다고? <laughs>
가이코 김블로그 소실을 잡으러 간다고? 누가?
근데 가이코랑 김블로그랑 팀이가.
아니 가이코 형이랑 너구리가 팀인데 내가 보기에는
김블로그하고 또 누구랑 팀이지?
아까 범령이랑 김블로그 아. 형 팀이거든? 근데 그 형들 엄청 공격적으로 나온 거 같지? 우리 아까 잡으려고.
음. 어, 아 그래.
그런 식으로 가이코 형을 잡으러 갔는 거야.
아 근데 가이코 가이코가 말라고.
어 근데 가이코 형이 빨리 끝나면 솔직히 방송도 있고 그러니까 일단 동맹을 맺작하고.
그래. 아, 아 어, 어 미안.
내가 바라 때렸어? 내가 바라는 그림은 둘 중에 하나가 뒤통수 쳐서 자멸한다고 우리가 어부지리로 그걸 아이고 좋네 하면서 다 처먹는 거지.
어. 잠깐만, 그럼 일단 우리가 나가는 상황이 있다 얘가 석궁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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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완전하게 사람이 좀 줄면 나가면 돼.
그러니까 확실해졌을 때
아, 우리가 그때까지 방송 <laughs> 유튜브에 달르면 쩌는 일상으로 계속 여기서 엄청난 추리를 하면서 그래야 해.
아.
아.
어?
뭐.
어, 씨발, 가이코, 개새끼. 아.
피 몇임? 몇 가였음?
어? 한 대도 못 때렸어.
잠시만요, 아저씨. 그, 그, 디지털 묘를 해놓고 하면 어떻게 들어가요?
조용히 하세요. 총알은 들어올 수 있어요.
님들도 거기서 그러고 있으면 저희가 어떻게 나가요?
디지털 도어를, 디지, 디지털 도어를 밖에서 문 열자 안에서만 들 수 있잖아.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나가볼래?
어떻게 그런 참혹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제가 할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아니야, 넌 시청자가 너무 많어.
문은 열려있어. 안 돼.
아, 이걸 어, 이걸 어쩐다.
아, 근데 이게 나갈 수, 나갈 수가 없어. 다 대기 타고 있을 게 뻔해.
아, 그만.
아, 나 진짜 무서워. 아.
서 일로 와서 나 에스엠지 좀 채워줘. 내가 알피지 채, 내가 너 거 그 채워줄게.
에스엠지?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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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찌부랄! 아, 찌부랄!
왜, 왜, 왜? 체력 깎였어?
가이코한테 맞았는데?
맞아, 그거를.
스포 한 대 맞췄는데 그 이후에 못 나왔어. 아.
아, 나 진짜 무서워. 아.
서 일로 와서 나 에스엠지 좀 채워줘. 내가 알피지 채, 내가 너 거 그 채워줄게.
에스엠지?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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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부랄! 아, 찌부랄!
왜, 왜, 왜? 체력 깎였어?
가이코한테 맞았는데?
스포 한 대 맞췄는데 그 이후에 못 나왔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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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흩어진다 이거. 잠깐만.
아, 아, 씨발 새끼. 아, 야, 나 한 대 맞았어. 아, 기분 더럽게 나쁜데?
조심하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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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흩어진다 이거. 잠깐만.
스포를 한 대 맞췄는데 그 이후에 나오질 못했어. 아, 짜증나, 씨.
맞았어? 아, 진짜.
맞지.
아, 팔 아파.
아, 일단 와봐. 나 수색해보자 우리들.
서야, 넌 일로 와, 일로 와, 서야, 일로 와.
범아.
어?
전화.
서야, 넌 일로 와, 일로 와, 서야, 일로 와.
범아.
어?
전화.
우리 동맹이지 않나?
범아 어딨어?
나 건물 안에.
어디 건물?
여기 아까 소, 소 기방했던 건물.
나도 들어갈게.
어.
범아, 가이코 체력 삼백팔십사야.
어?
우리가 크로스오버 두 방만 맞추면 돼. 협상한 척하고 죽여버리자.
아, 그럴까?
아, 솔직히 근데 지금 너무 킬이 안 나와서 핵 노잼이야.
그치.
어.
아, 어떡하지?
야, 그럼 일단 저쪽 통화방 가가지고 일단 가이코 어디냐고 봐.
응.
로보에 잡으러 가자고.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오케이? 저쪽 통화방.
오케이.
서야, 넌 일로 와, 일로 와, 서야, 일로 와.
범아.
어?
전화.
우리 동맹이지 않나?
세 명 있었지. 일단은 저기 위에 위에 애들이 있- 그 로,
아, 깜짝아.
범아.
로 로제가 있어.
나봐, 나봐.
로제.
아직도 있어?
이 위에 로제가 있어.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아니, 저기 있네.
어디? 어디?
저기 대가리 보이잖아.
어, 이거, 이거, 저, 저 전에 저, 아, 나나구나. 야, 이거 보면 뚜비로 보여.
후비로 보여. <laughs>
<laughs> 뚜비로 보여가지고 저 누구냐. 이러고 있었다.
로제 어디 어디 어디요? 어디?
아니, 저기. 여기 대가리 보여.
저기 어디야?
저기 내가 총알, 총알박이 있지.
야.
저기, 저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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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저기 제비 있다니까? 로호 형하고.
야. 김블록랑 범이가 나왔잖아.
어.
얘네 혹시 몰라. 이거 니가 지내가 이거 진짜
너네 너네 지금 이간 이간질하니?
아니야, 아니야. <laughs> 형, 그렇게 말하지 마!
야, 니네 어디 갔어?
우리 여기 그거 엘리베이터 있는데.
주, 주유소, 주유소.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로호 형이 저기 있다니까? 아직도?
어디 있어?
저 그 엘리베이터 꼭대기에
아직도 저기 있어. 대가리 보이던데.
여기 있네. 어, 가이코구나. 나 로보인 줄.
아이코야.
그거 우리 일단
보면 그걸로 보인다니까? 로어보이로 보인다니까?
우리 일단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건물 들어가자.
여기 있다니까, 여기?
야, 솔직히 저쪽, 저쪽이 방어가 너무 심해.
여기? 여기 있다니까, 여기?
위에 있어?
설마 막 뒤 나와서 막 뒤치는 거 아니야, 쟤네?
여기 있다니까, 여기? 여기 있다니까, 여기? 아니, 우리 그러면 이거 엘리베이터 탈 때 아, 뒤로 가지 말고 그냥 그 위에 탑 싸서 그거 갈래?
응.
뭔 소리야?
있잖아.
탑 쌓아서?
하나, 둘, 셋 명 한 다음에 그 위에 하나, 둘, 셋 하면 돼.
어, 뭐야.
앞에서 대기할 거 아니야.
그럴 수가 있어? 야, 아니면 계단 없냐? 이거 계단으로 올라가는 거?
야, 아니면은 이렇게 보자.
응.
계단밖에 없어.
지금 일단은 입구에 입구에 제비 만두 스포가 있어.
뭔 소리야? 제비랑 로호 형이야.
아, 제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린 만두 스포가 있어.
응.
걔네가 지금 입구에서 대기를 하고 있거든 그냥.
응.
세 명이잖아. 세 명이잖아. 로우 제빈 여기 있지.
뭐야, 누구 올라가?
어, 누가 올라갔는데?
누구 올라간대?
버튼 아니야, 버튼?
어?
어, 잠깐만.
아니야? 범이 아니야?
어, 뭐야, 나 여기 있어.
어디야?
야, 야, 얘 누구 올라 누구 누구 눌렀다. 누구 눌렀다.
있어, 있어, 있어. 범이 어디 있어?
나 여기 있어. 뒤에 있다니까, 형 뒤?
어, 여기 있다.
어, 저기 있다니까, 범인.
뭐야?
야, 누구 눌렀다. 누구 눌렀다.
내가 한번 알아보겠어. 스파이 손
스파이 손 하면 스파이 손 드, 손 드나?
없군. 용서해주지. 스파이 없음. 어? 투, 툰소리, 툰소리.
스파이 없다고? 뭐, 어디? 어?
어딘겨?
뒤, 건물 바뀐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야, 이제 무기 뭔데, 지금?
아닌데. 위아래 아닐까?
위아래라고?
제비님 입고 싸울란다고? 그럼 우리한테 thank you지. 우리는 풀피로 싸울 수 있고 저쪽은 존나 서로 등 터지게 다 싸워가지고 새우등이랑 고래등이랑 다 터진다면 우리 같은 오징어들이 딱 가서 씨발 촉수물이 딱 하면서 딱 가오면서 우승을 가져가는 거야. 음, 좋아 좋아.
아, 뭐야, 존나 무섭네.
있다, 야, 밑에. 어디?
아, 형, 여기 로프 쓰면 보일까? 형, 한 쳐서 봐봐.
기다려봐, 기다려, 기다려봐. 안 보이면, 안 보이면, 안 보이면.
안 보임, 안 보임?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아. 아, 님들 스파이는 꼭 안 해주셔도 됩니다.
어, 야, 저 밑에 누구 있다.
어, 왔다! 씨!
어, 어, 우리 본다, 우리 본다.
어, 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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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다.
우리 본다, 우리 본다. 아유, 조심스럽게 봐야 해. 조심스럽게.
안 본다, 안 본다, 안 본다. 못 본 것 같은데. 아, 우리 모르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여기 진짜 내가 눈 마주쳤어. 아이 컨택 했어, 아이 컨택.
야, 그럼 우리 옆으로 가보자, 옆으로.
어, 잠시만, 뭔가 쌌는데?
쏜다, 야.
<gasps> 형, 저것 봐. Crossbow야. 나도 쏠 수 있거든, 씨벌.
씨발, 좆됐다, 야. 아, 야, 미친 새끼야.
나도 쏠 수 있거든, 씨벌.
하지마라, 하지마라, 하지마라. 야, 위치 알려주지 마라.
<laughs> 형, 이거 봐. 여기서 봐봐.
어, 어, 밑에 있다, 밑에 있다.
이쑤시개 꽂혀 있음. 이쑤시개 꽂혀 있음.
이쑤시개 꽂혀있다, 씨발.
<laughs> 내가 쏜 거 봐봐. 귀염밍. 어.
야, 밑에 있나, 밑에 있나. 보는데, 우리 보이는 것 같은데.
저 몇 명이야? 네 명인데? 어, 잠깐만, 우리 좆됐음.
잠깐만, 야. 가보자, 일단. 야, 그냥 쏘는 것 같은데.
아니, 우리 계속 쏴. 아, 우리, 우리 쪽에 있는데 쏘나 보다.
음.
쏘, 쏘냐, 쏘, 씨발, 쏘나 보자. 씨발. 아, 아, 뭐, 라이브, 라이브 떨려.
야. 야, 야, 일단, 야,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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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야, 일단 이거 들, 들고 가보자, 이거. 의자.
그래, 그걸 들고 가면 되겠네. <laughs> 가라고.
자, 씨발.
어, 잠시만. 어, 낄 뻔. 제비 전화 받아라는데?
제비, 제비 전화 받아라네.
싫은땡?
스포 같은데. 야, 일단 우리 위치를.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하자.
야, 일단 누구한테 통화했나 보자.
스포일걸, 저거.
여우 그린 습 두맨이네? 받아볼까?
일단, 나도 초대해서 해봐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 제거시킴.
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디. 아무것도 없다는데.
우리 층에 내렸는데?
안 보이는 거예요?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가만있어봐. 닫았지, 우리.
라이브 떨려. 아, 씨발, 새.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건 유튜브야. 나 여기서 뒤에 있다니까, 형님?
어, 저기 있다니까, 범인.
어, 여기 있다.
야, 누구 눌렀다, 누구 눌렀다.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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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자. 그러면은, 야, 야, 카시랑 소 듣고 있냐?
어.
아, 듣고 있지.
니네 둘이가 로우랑 제비를 책임져.
우리, 우리 네, 그러니까 그러면 동맹이 아니잖아.
올라가야 돼, 그럼?
우리 네 명이서 저기 스포랑 만두랑 그린이를 우리가 처리 못하니까
가이코님, 가이코님.
어.
니네는 알아서 로우랑 제비 처리해. 알았지?
야, 나 알았어, 그럼.
알았어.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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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통화 걸어, 일단 통화 걸어. 끊어, 끊어, 끊어.
가이코님 전화 다시 전화 받으세요.
통화 끊어, 통화, 통화 끊어. 하, 저걸.
오케이, 전화, 전화. 범위, 범위.
야,
아, 어떡하지 저기
어.
야, 야, 일단은 로제는
안에?
오! 오! 안 맞았지?
왜 그래, 왜 그래, 왜, 야, 야.
어, 아, 나 그게 아니라 갑자기 그
어, 바탕화면, 바탕화면 갔다. 우와! 얘 나 맞을, 나 맞을 뻔했어, 씨발.
아니, 아니, 형 진정, 진정하고 들어봐. 나 변명을 할게.
아, 나 맞을 뻔했다고. 왜 니가 놀라?
잠깐만. 나 이거 게리모드 이에스씨 누른 다음에 마우스 한번 눌러야 되거든. 그래서 실수로 이렇게 싸버렸어.
아, 이거 내가 맞을 뻔했는데 왜 니가 놀라냐?
안 맞았지?
개어이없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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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일단 로우랑 제비랑 팀이 아닌 게 확실해.
어, 깜짝 놀랐네. 나 쏜 줄 알고, 맞은 줄 알고.
아, 아, 로, 아, 그게 아니라 로, 로우랑 제비랑 만두 그린 팀이 팀이 아닌 게 확실해. 동맹이 동맹이 아닌 게 확실해.
어.
그러면은 로우 제비 일단은 카, 소씨가 어찌됐건 동, 배, 우리를 배신하다 안 하다 일단 상관없어.
응.
우리는 일단은 제일 거슬리는 만두 그린 스포를 우리 네 명이서 어떻게 해야 돼?
얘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네, 저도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확실한 거는 우리는 한 명씩 들어가야 돼.
별풍도 주세요.
아.
아, 형 솔직히 어.
근데 야, 한 명씩 들어가면은, 한 명, 지금 크로스보로서 다굴당할 확률이 있단 말이야.
아니 아니야, 두 명까지는
저기요, 언제까지 이렇게 루즈하게 할 거예요?
두 명까지는 죽지 않아.
야, 솔직히 두 명까지는 안 죽어도.
지금 사십 분 돼가, 사십 분 넘어갔는데 한 명, 한 팀도 안 죽었어, 한 팀도.
가자.
아니 언제까지 언제까지
갈까?
들어가.
루즈하게 할 거면 언제까지 저기 안에 있을 거야?
피가 없어.
가자.
빨리.
부터 들어갈.
일단 피 많은 사람, 일단 너구리.
아니 지그 지그재그로 가자.
너, 어.
그러니까
우리, 우리 내 팀 김불령 팀 이렇게.
그러면은
오케이, 너구리 들어가고 김부령 들어가고.
어, 너구리 들어가고 김부 들어가고 가자.
응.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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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정신 나간.
반대쪽 반대쪽 반대쪽.
어, 야, 야,
아, 잘못 샀어, 잘못 샀어.
야, 일단 안쪽에 있다, 안쪽에 있다.
아, 이거 어떻게 해?
어, 야, 야, 피나 피.
아, 나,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왜, 너굴 피 몇인데?
오십팔 오십팔.
너구리 피 오백, 오십, 오십.
그래?
쟤 안쪽에 있어, 안쪽에.
어, 이거 어떡하냐?
아, 너구리 죽었어.
아 씨발.
너도 죽어, 그럼, 씨!
어, 야, 야, 피나 피, 피.
아, 나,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왜, 너굴 피 몇인데?
너구리 피 오백, 아, 오십, 오십.
오십팔 오십팔.
그래?
쟤 안쪽에 있어, 안쪽에.
어, 이거 어떡하냐?
아 씨발.
아, 너구리 죽었어.
너도 죽어, 그럼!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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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야, 이 새끼들아! 닌겐들이여, 구독을 누르거라.